안녕하세요, 나빌레라입니다. 핑크플로라 제가 키우고 있는 애가 있거든요. 그 아이를 분갈이를 해줄 예정입니다. 어휴, 새끼 깔빵 엄청 먹네요. 그냥 조그만하게 해도 되는데 너무 크다. 제가 좀 많이 넣는 것 같아요. 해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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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엔도 분입니다. 얘가 얼마짜리였더라? 팔천 원인가? 얼마짜리였죠? 팔천 원짜리 아니고 만 원짜리인가? 저는 금액을 알, 알지도 못하고, 어? 지금 그게 아니고 얘를 털어야 되네요. 아, 맨날 안 털고 식재만 하니까 이것도 또 그렇게 하려고 그랬네. 내가 어저께 그 철화랑 그 식재하는 거 보시고 막, 야, 뭐 식재 뭐 쉽네 뭐 뭘 그렇게 식재를 후딱후딱 하냐고 막 이러던데, 그 이유를 제가 말했죠. 왜, 왜 쉬운 건지. 다 털어갖고 온 거를 제가 하염을 다 떼놨으니까 쉬운 거예요. 어, 얘도 <gasps> 분갈이를 안 해줘서 애들이 이렇게 빨개졌나 봐요. 얘가 핑, 아이고, 핑크 플로라예요. 이거는 예전에 제가 방울이 다육을 알기 전에 방울이 다육 첫 찌, 첫 저기 녹화 방송에서 첫 구매를 한 게 얘예요. 그때는 얘네들 비쌀 때였거든요. 금액도 잊지도 못해요. 만 팔천 원. 지금은 뭐, 뭐에, 뭐, 만 팔천 원 뭐, 이렇게, 이렇게, 이러죠. 그때 이 만 팔천 원이면 엄청 싼 거였어요. 그게 언제냐? 언제지? 방울이 사장님? 사장님이 직접 직배해갖고 갖고 오신 건데. 오, 깔망이 붙어 있습니다. 얘는 조금, 오우, 꽉 찼다. 이거는 좀, 제가 좀 심했습니다. 와, 씨. 오우, 향기는 너무너무 좋아요. 이건 흙을 좀 제가 손으로 좀 훑겠습니다.
방울이에서 그때 특가로 나온 걸 거예요. 만 팔천 원. 그때 한창 핑크플로라가 막 대세일 때였거든요. 이렇게 군생을 그 가격에 살 수가 없었어. 근데 내가 조금 줄이긴 했어요. 그땐 조금 더 입장이 더 이렇게 넓고 더 컸거든요. 애가 좀 구두 굳힌 거지. 그때도 근데 예뻐 갖고 왔어. 여전히 핑크플로라는 예쁘구나. 그 핑크플로라 마니아들 분들도 많던데, 핑크플로만 보면, 핑크풀만 보면은 핑풀, 핑풀 좋다. 발음도 잘 안 되는데 핑풀이라고 부를게요. 핑풀 좋아하시는 분들은 보이는 쪽쪽 찜을 하시더라고. 이쁘긴 이뻐. 근데 빨간색이 좀 성격이 지읒, 리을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핑크플로라는 내가 아직 모르겠어요. 아직 그 매운맛을 제가 못 먹어봐서. 내가 키우는 핑크플로라는 다 착하거든요. 내가 잘 키워서 그러는 게 아니고 애가 성격이 착한 것 같아. 근데 보면 착해요. 근데 근데 왜 저한테는 왜 그러죠? 막 이런 사람 있거든요. 그 사람은 그 키우는 방법을 좀 바꿔야 돼. 얘가 원치 않은 방법으로 키웠던 거야. 막 그런 사람 있어요. 물 좋아해 하고 물을 막 간엽 주듯이 주는 사람 있거든요. 여기다 담을 거예요. 하얀색에다가. 어, 너무 이쁘겠다. 어, 나 이거 <gasps> 죽음이다, 죽음. 좀 커 보이지만 큰 게 아니에요. 여기 전이 두꺼워서 그래요. <gasps> 너무 이쁘다. 여기 앞에 요렇게 요렇게 할까? 어떻게? 여기 앞에 할까? 여기? 발사하는 것처럼? 어때? 이게 좋아? 아니면은 이게 좋아? 말을 해봐. 나랑 이 년을 살았으면 이제 대답도 할 줄 알아야지. 아, 넌 아직 덜 말랐구나. 아우, 이쁘다. 씨. 어떡하죠? 너무 예쁜데? 이렇게 해야겠다. 그죠? 아니라고? 내 맘대로 할 거예요. 뿌리 너무 많이 가져갈, 가져간다고 지금 걱정하시는 거죠. 내 맘대로 할 거예요.
어차피 못 쓰는 뿌리는 지네 거기서 그냥 쓰레기처럼 쓸 거예요. 계속 끌고 가진 않아 얘네들이. 근데 애들 상처 안 주려고 내가 최대한. 근데 지금 상처 좀 주긴 줬어. 잔뿌리를 내가 훑어내렸잖아. 근데 큰 뿌리 다치는 것보다 잔뿌리 다치는 게 나아. 잔뿌리로 물을 먹는다던데. 꿍꿍꿍 좀 할게요. 끝났네요. 끝났어. 뭐 더 이상 넣을 것도 없어. 얘가 지금 꼼짝도 안 해요. 그대로. 오, 꽉 찼어요. 어, 겁나 이쁜데? 근데 나 시간은 몇 분 됐어? 지금 시작했나? 아, 나 자꾸 요즘 왜 이러지? 아, 나 아까 전에 저기 뭐야 병원 가고 그 주전자 얘기했어. <laughs> 사람들이 나 주전자라고 놀려요. 그러니까 선생님이 눈 동그랗게 쳐다봐. 누가요? 이래. 제가 취미로 하는 모임이 있거든요. 거기서 거기 모임 리더는 아닌데 리더인 척 하는 사람이 있는데 저한테 주전자 소리 난다 해서 주전자 소리가 왜 나요? 어디서? 심장에서? 뭐 이러는 거야. 심장이 아니고요. <laughs> 제 웃는 소리가 주, 주전자 끓는 소리래요. 그러니까 한번 웃어봐요. 어떻게 웃길래? 이래. 웃겨야 웃지. 아, 예뻐요. 여러분. 너무 예뻐요. 너무 예뻐요. <laughs> 어떡해. 그쵸? 어, 근데 얘는 이름표가 없냐? 근데 선생님이 그러셨어요. 스트레스 받으면 <laughs> 자꾸 그, 그, 그거는, 음, 못 고친다. 스, 저기 지병이 있는 게 아니면 못 고치고, 그렇게 스트레스 받잖아요. 환자, 환자분 스트레스 받으면 그분과의 인연을 끊으세요. 명쾌하셔. 명이야, 명의. 핑크 플로라. 맞는 것 같아. 그죠? 공육공이. 스트레스를 받고 그러면 안 된다고 나보고 그분한테 얘기를 하래. 환자라고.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된다고. 그러니까 싫어하는 말은 하지 말아달라고 얘기를 해보고 안 되면 인연을 끊으래요. 야후! 내 편이 있었어.
얘는 엘샤입니다. 엘샤 이것도 지금 방울이 특집이에요. 아까 얘 핑크플로라도 방울이에서 첫 인연으로 오내고, 얘는 방울이에서 어, 엘샤를 제가 몇 포트, 몇 개지? 두 개인가 세 개인가 해갖고 제가 합식을 해놓은 거거든요. 잠깐, 왜 덥죠? 아, 덥네요. 사장님한테 전화할까? 여기 좀 한 봉이 좀 틀어달라고? 이건 또 너무 멀어, 사장님 있는 곳이. 생방이면 아시가 듣고 틀어줄 텐데, 실방이면 녹화라. 어떻게 생각해요, 여러분? 근데 내 생각에는 댓글에 다 건, 나빌레라님 건강을 생각해서 나쁜 거는 끊으셔야 합니다, 막 이럴 것 같아. 그러면은 뭐 그러겠지. 난 아쉬울 거 없다. 누가 있, 붙어 있으라 그랬냐. 나가는 건 자유다. 그러겠지. 근데 내가 이렇게 봤거든? 근데 유튜버들 중에 어디를 막 험담하고 그런 유튜버는 없더라고요. 그 말이 무슨 말인지 알죠? 험담하는 사람이 없더라고. 근데 나는 뭐다? 할 수 있다. 이제 조만간 우리 저기 그분하고 저기 법정 싸움을 할 수도 있겠네. 아씨, 스트레스 받지 말랬는데 겁나 받겠는데. 반성하세요. 주전자 하모니카 못 뺀대요. 목 성, 성대를 잃을 수도 있대요. 사람이 웃는 게 얼마나 아름다운 일인데 그러시냐고. 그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이에요? 이러시더라고. 차마 내가 다육이 판매하시는 분이라고 말을 못했어. 아니 그러면 그리고 뭐 하시는 분이세요? 막 이러더라고. 표정이 항상 똑같거든, 그 교수님은. 뭐 하시는 분이신데 그래요? 어울리지 말라는 거지. 스트레스 받으시면 인연을 끊는 방법도 있어요. 관계를 계속 갖지 마세요. <laughs> 그 내가 선생님 앞에서 또 하모니카 이게 끓는 소리를 들려줬지. 그게 선생님이 내 우는 소리 같이 또 웃, 웃으시더라고. 친한 사람이에요 이랬어. 그 모르겠는데 난 친하다고 생각하는데 그 사람은 모르겠어요. 그 사람 저를 이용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. <laughs> 맞죠 여러분? 날 이용하는 거야. 나는 그분을 이용하지 않았어요. 내가 뭐 아니, 선생님이 그 다이어트 얘기하면서 <clears throat> 수치 얘기하고 막 잔소리 하려고 하길래 선생님, 내가 말 잘랐지. 듣고 싶지 않으니까 잔소리 하니까. 질문이 있는데요. 그러니까 선생님이 안경 요렇게 고쳐 쓰고 날 쳐다보는 거야. 말해보라 이거지. 제가 웃으면 주전자 끓는 소리 아세요? 그러니까 네? 그 하모니카 소리 있잖아요. 그러니까 아, 네네. 제가 그 소리가 난대요. 그러니까 심장이 안 좋으신가? <laughs> 아닌데? 그래서 막 그 차트 보시는 거나 엑스레이랑 전신이랑 받은 지 얼마 안 됐거든요. 심장도 그 한번 청진기 한번 대본다고 막. 청진기 어디 있는지도 몰라. 그 선생님 청진기 안 갖고 다니시거든. 그럼 막 찾더라고 막. 그럼 아니라고. 호흡이 힘드세요? 막 이러더라고. 호흡은 늘상 힘들어요. <laughs> 숨쉬기가 힘들어요. 장난치지 말래. 아니, 몸이 몸뚱아리가 무거워지니까 또 그 말 하려고 하는데 선생님이 살 빼세요. 일단은. 살을 빼시고 그리고 뭐가 문제인지 봅시다. 원래 육 개월에 한 번씩 약이거든요. 근데 계속 삼 개월에 한 번씩 오라는 거야. 아니, 아니, 아이, 수치 똑같은데 더 나빠진 것도 아닌데 왜 자꾸 자주 보자 그러냐고. 돈 들게 한 번에 그냥 쓰고 나도 어? 회사에 그 내 갖고 나가기 힘든데. 좋은 건가? 오후에 출장 올 수 있으니까. 나 선생님한테 꼰질렀어. 어? 이봐. 통했어. 나 덥다고. 나 덥다고요. 이거 녹화하는 거거든. 녹화하면서 아, 실방이면 아니야, 시원해. 근데 내가 실방이면 사장님 더워요. 나 아까 이랬거든. 아니, 아니야. 실방이면 사장님이 켜줄 텐데 실방이 아니고 녹화여서 사장님이 들을 수가 없어. 나 더워요. 이러고 지금 녹화를 했거든. 근데 사장님 저거 지금 키는 거야. 근데 내가 아, 아니요.
끌까요?
사장님 감사합니다. 어, 뭐야. 걔 원격으로 되는 애였어요? 끌까요? 그러니까 애가 꺼지네. 사장님 진짜 착하시죠. 오늘 밤에 그 필리핀 여행 가신대요. 농협, 농협에서 가는 건가 봐. 가신대요. 그래갖고 일부는 제주도 가시고 일부는 동남아 쪽으로 가시나 봐요. 아유, 얼마나 좋으시겠어. 와이프랑 떨어져 있는 것 자체가 좋을 거야. 얼마 전에는 여기 여자 사모님이, 여자 사장님이 미국 그 자제분이, 어머야, 아이씨, 떨어졌다. 자제분이 거기랑 결혼을 하셔갖고 따님이 결혼하신 건가? 따님이 미국 사위를 본 건가? 하여튼 그래요. 그래갖고 거기 미국에 가평땡님이 미국 계실 때 그 우리 방, 방울이 여자 사장님도 거기 계셨거든요.
이 남자 사장님은 이번에 필리핀 가신대요. 시원하다. <gasps> 시원하다. 이거 위에 한 풍기가 은근히 시원해요. 이거 여름에 이거 안 하잖아요. 숨 막혀 죽어요. 우리도 이런데 다육이는 더 죽지. 근데 나 시간 몇, 몇 시나 됐을까요? 십오 분? 이 분만 더 할애하겠습니다. 이 분 동안 대충 뜯어내고. 근데 애들이 자꾸 애들이 얼굴이 작아지지? 이 분은 희경분인 것 같아요. 희경분인 것 같아요. 그 그때 곰돌이가 이거 소보루 빵 닮았다고 그랬던 그분이거든요. 희경분 맞죠? 스타일이 희경분 스타일인데 소보루 빵에 저는 엘샤를 넣습니다. 얘도 잎장이 엄청 얇아. 그래도 병원 끝났으니까 홀가분해요. 이제 삼 개월 동안 열심히 체력을 일단 살 뺄 생각하지 말고 체력을 쌓아야 돼. 체력. 체력이 너무 떨어졌대요. 근력도 떨어지고 다 떨어졌대라고. 저 먹는 약도 그 골다공증 약 먹고 있거든요. <laughs> 폐경도 안 하는데 골다공증 약을 먹고 있어요. 뼈도 안 좋고 칼슘 흡수도 못하고. 약만 잘 먹고 꾸준한 운동만 하면 오래오래 건강하게 살 수 있다. 근데 맨날 있잖아. 내가 지금 아프지 않아서 그래. 약 먹고 하니까 그 위험 신호 같은 걸 못 느끼니까 말을 안 듣는 거야. 그 술 끊듯이, 그죠? 그때 내가 알코올 중독이 아니었으니까 내가 끊을 수 있었던 거겠지. 술 끊듯이 탁 그냥 다이어트에 그냥 매진을 하면 좋은데, 제가 하루 스케줄이 너무 빡빡해요. 다섯 시 반에 일어나서 우리 개딸 산책시키고 여섯 시부터 씻어갖고 여섯 시 사십 분에 집에서 나와서 회사에 일곱 시까지 도착해서 일을 하거든요. 일하고 점심 지나고 오후 돼갖고 세 시 반 퇴근인데, 요즘 회사에 일이 많아갖고 잔업이라는 걸 해요. 잔업. 그리고 보통 근무 시간이 여덟 시간인데 초과 근무를 하고 있는 거예요. 근무 수당을 받고 일을 한 거지 하긴 하지만 너무 피곤한 거야. 집에 올라오면 천근만근이에요, 진짜 정말. 너무 힘들어. 근데 회사 바쁜데 제가 몸이 생긴 건 이렇게 등치 크고 하니까 멀쩡하잖아. 제가 몸이 안 좋아서 일찍 갈게요. 그렇게 하-, 해도 돼요. 몸이 안 좋으면. 근데 거긴 또 내가 하는 일이 있거든요. 그건 누구도 못해. 뭐 하려면 하겠지. 근데 시간이 많이 걸려. 그 사람들을 하-, 시켜놓으면. 내가 해야 돼. 근데 어떤 날은 병원 갈 때 그거를 회사 가서 병원 일 보고 와서 하고 오는 날도 있고, 아, 병원이 아니고 그 집에다 갖다 놓고 하고 갖다 주는 날도 있고. 그래서 잔업을 해서라도 내가 오늘 병원 가야 되니까 미리 다 하고 오고, 요즘 계속 이제 연휴가 많고 막 이러니까 거래처에서는 연휴 같은 거 안 봐주거든요. 그 약속한 기일 안에 물건을 다 납품을 해야 돼요. 그렇다고 막 일에 미쳐서 일 중독자도 아니에요. 막 일 안 했으면 좋겠어. 근데 내 취미생활을 하려면은 또 돈을 벌어야지. 우리 남편이 다육이사라고 돈을 주지 않는 한. 어, 시원하다. 어, 살 것 같다. 아까 막 답답했거든요. 나 폐쇄공포증 같은 게 없는데 나 조금 요즘 좀 이상해진 것 같아. 엘리베이터 타도 답답하고 집에 가면은 미친년처럼 막 창문부터 열어. 막 베란다 문 다 열어요. 막, 막 답답해. 공기가 이렇게 안 움직이는 느낌이 나면 답답해. 우리 그 회사에 가면은 거기 언니들이 추위를 많이 타요. 아니 막 나는 막 반팔 입고 땀 흘리는데 거기는 가디건 입고 난 에어컨 켜고 싶은데, 아 진짜 이게 같이 한 공간에 있으면 그게 안 맞아서. 그럼 내가 난 명령을 하지 언니들한테. 나 지금 에어컨 틀 거니까 추운 사람은 얼른 옷 주워 입으라고. 그리고 그 말하고 그 사람들 얘기 듣지 않고 에어컨 켜버려요. 약간 독불장군처럼. 언니들이 아무 말 안 해. 뒤에서 욕하겠지. 뭐 내 귀에만 안 들으면 되니까. 그럼 난 땀 흘리면서 나는 내, 내 일의 능률이 떨어진다고. 그렇다고 내가 한겨울 추운데 에어컨 틀려고 하는 건 아니잖아. 그죠? 그리고 또 내 옆에 있는 언니는 또 추위를 많이 타다 보니까 그 난로를 최근에 집어넣었거든요. 최근도 아니구나. 그래도 오월 한 중순? 난로를 항상 밑에 켜놓는 거야. 근데 그 열기가 이까지 오는 거야. 아, 나 더워 죽겠는데 겨드랑이 땀이 나기 시작해요. 근데 난 반팔을 진작부터 입고 회사를 다녔어. 근데 그 언니는 추워해.
내가 저기 기회가 되면은 자리를 좀 딴 데로 좀 보내라고 얘기 좀 하려고. <laughs> 기분 나쁘려나? 아, 나랑 안 맞는데 어떡해. 그 나 그 맨날 협박하거든. 사장님이 아, 그거 불-, 불가능하다고. 나 그만둘게요. <laughs> 아, 진상이죠. 아, 나 그만둘 거라고. 회사 오기 싫어요. <laughs> 그러니까, 어? 직장 내 따돌림, 응? 직장 내, 어? 성희롱 교육받고. 근데 보면 성격 활발한 사람들은 나를 많이 좋아해. 그리고 착하면서 성격이 얌전한 언니들도 나를 좋아해. 근데 어중쭈궁한 사람들이 나를 싫어하더라고. 아, 쟤 왜 이렇게 설쳐? 막 이거 싫어하더라고. 그러면 내가 얌전할 것 같아요? 그런 얘기 듣고? 더 진상 부리지. 난 옛날부터 약간 청개구리 기질이 있었어. 그 신부가 좀 그래요. 근데 요즘 많이 바뀐 거야. 착해진 거야. 그 사람들하고 좀 그래도 좀 같이 숨 쉬면서 같이 생활해야 된다 생각해서 많이 융화가 된 거예요. 착해졌지. 근데 우리 신랑 아직도 나보고 심술 있다 그러더라고. 그렇게 늙으면 못 쓴다 이러더라고. 늙어서 어? 지는 주름은 네가 책임을 져야 돼 이러더라고. <laughs> 뭐 주름 걱정해. 어? 요즘 시술 얼마나 좋은 게 많은데. 안 우는 상도 웃게도 만들 수 있는, 어? 세상인데 뭐 얼굴에 심술 다 그냥 살짝씩 그냥 주사 한 대씩 맞고 관리 받고 그러면 돼. 어우, 얘 하염 너무 많은데. 나 이거 오늘 저기 뭐야 바쁜데 이렇게 이거 붙잡고 있을 근본이 아닌데. 이 새끼 이거 너 이제 그만하자. 바람구멍은 네가 찾아라. 네가 스스로 이걸 떨어뜨려 갖고 바람구멍 만들어. 아니 이렇게까지 하염이 많을 일이야? 내가 물을 얼마 줬는데. 아씨, 킵장 환경이 너무 안 좋아요. 방울이 사장님, 바람이 너무 좋아. 바람이 너무 좋아. 너무 애들이 잘 말라. 물을 내가 얼마나 주는데 오늘도 물 주고 갈까? 아니, 살균제 쳐야 되는데. 밖에 애들이 살균제 친 지 한 삼 주? 이 주? 근데 불안해갖고 자꾸 비가 오고 가니까 불안해갖고 지금 막 베란다 언니들 다 막 쓰러지고 있죠, 애들. 킵장에서도 그래요. 킵장에서도 그런데 베란다는 얼마나 그러겠어. 계속 눅눅하고 습하고 그랬잖아. 칼슘제를 쳐줘야 돼요.
아, 아, 미안해요. 칼슘제가 아니야. 나 아까도 칼슘제라 그랬어요. 아, 이러다가 이렇게 사람들이 실수를 한다고. 내 말 듣고 칼슘제 막 쳐, 막, 응? 쳐버리고. 칼슘제 아닙니다. 살균, 살균제입니다. 올해는 어제 어디 내 유튜브 봤는데 그러더구만. 그 짱이맘인가? 짱이맘에서 그랬나봐. 그 올해는 살충보다는 살균에 집중을 많이 해야 될 거다. 그런 얘기를 했대요. 미리 예보를 했대, 예보를. 농장 사장님이 하셨나? 아니, 조용하죠. 난 더워. 저게 지절로 꺼지는 거야? 몇 번 틀지도 않았는데? 온도에 따라 켜지고 꺼지고 하는 건가 봐. 됐다. 그만하자. 아이씨, 겁나 뜯었는데 이거밖에 안 돼? 날아갔나? 어, 그때는 좋았는데 바람이 불어서 내가 청소할 일이 없었는데 이거는 금방. 어, 핑크플로라 여기 있네. 버려. 어, 얘도 이름이 없네. 곰돌아. 아, 오늘 옷이 엄청 더럽다. 막 가슴 쪽에 막 흙이 다 묻어 있어요. 이오공육공이. 어, 식재가 아닌데. 에이, 날짜를 왜 적었을까? <laughs> 식재한 게 아닌데. 괜찮아. 가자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십오 분. 어우, 저, 씨. 뱅글뱅글 오래 하겠다. 자, 다음 영상 때 만나요. 너, 너 나가. 얘가 꽃이야. 안녕.